케이지 모빌리티 KGM 뉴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GM 택시 특판 대리점 김재선입니다. 오늘은 운행 중인 하이브리드 택시 중 토레스 하이브리드와 액티언 하이브리드 등 KGM 하이브리드 택시가 눈에 자주 띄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상징 광안대교를 달리다 우연히 액티언 하이브리드 택시를 발견했습니다. 외부 컬러는 라떼 그레이지이네요. 일반적인 택시의 인식과 완전히 다른 존재감이 돋보여서 한동안 뒤따라 가봅니다. 서울에서 시작된 하이브리드 택시 붐이 부산에서도 부는 걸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이브리드 택시가 새로운 택시 대안으로 등장한 이유는 순수 연료비 절감만을 위해서라면 전기차가 독보적이나 충전 환경이 안되거나 전기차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힘없는 엘피지 엔진보다 연비는 두 배 이상 되어 연료비 차이도 없고 힘도 좋고 주유소 흔해 주유하기 쉽고 주행거리도 길어 잦은 주유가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유난히 KGM 하이브리드 택시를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트렁크 공간이 넓은 에스유브이 택시라는 점입니다. 택시의 주고객으로 짐 많은 여행객이 늘면서 승용 택시는 외면받고 있는 현실이 반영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가장 싼 하이브리드 택시이기 때문입니다. KGM 택시는 모두 자가용 모델입니다만 택시로 구입할 경우 기본적으로 백오십만 원 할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토레스 하이브리드, 액티언 하이브리드 모두 부가세 환급이 되고 차량 등록 후 부가세 환급을 위한 모든 서류를 제공합니다. 기본적인 할인 외에 부가세 환급을 받기 때문에 국내 최저 가격으로 고품질의 KGM 하이브리드 택시를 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택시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티파이브 이천구백만 원에서 티세븐 삼천삼백팔만 원까지인데요. 티세븐 플러스 딥콘트롤 투 플러스 파워 테일게이트 옵션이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 삼천이백십삼만 원 모델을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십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보다 삼 점 오 센티미터 더 긴 액티언 하이브리드 택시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은 삼천백사십오만 원에서 삼천이백구십육만 원까지인데요. 풀옵션 격인 에스에이 플러스 딥콘트롤 투 플러스 쓰리디 around view 옵션으로 부가세 환급 후 실구입 가격 삼천이백구십육만 원 모델을 가장 많이 선택하십니다.
휘발유 가격이 점차 안정화되면서 엘피지 대비 경제성도 충분히 유리한 토레스 하이브리드 택시, 액티언 하이브리드 택시 등 KGM 하이브리드 택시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담은 택시 전문가 KGM 택시 특판 대리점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